지금까지 우리는 성경의 위인들의 기도를 함께 살펴보고 있습니다. 첫날에는 다니엘의 기도를 살펴보았습니다. 다니엘 10장에서 다니엘이 작정 기도를 했고 그 작정 기도를 통해서 응답을 받은 사건을 보면서 작정 기도가 중요하다, 그것을 보았습니다. 둘째 날에는 솔로몬의 기도를 함께 보았습니다. 열왕기상 3장에서 솔로몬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 전에 1,000번제를 드렸고 이를 통해 자신의 진심을 보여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이 솔로몬이 구한 것은 하나님 앞에 듣는 마음, 지혜를 구했더니 하나님이 크게 감동하셨고 전무후무한 축복을 주셨습니다. 오늘은 사무엘의 기도입니다. 사무엘의 기도는 엄밀히 말하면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불렀을 때에 사무엘이 반응한 거죠. 하나님의 음성에 대답한 겁니다. 사실 사무엘의 기도라고 하기보다는 하나님의 음성에 대한 응답입니다. 여기서 사무엘이 요청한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럼 여기서 사무엘이 누구인가 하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의 아버지는 엘가나고 어머니는 한나입니다. 에브라임 지파 사람입니다. 이 사무엘의 출생은 굉장히 특별했습니다. 어머니 한나가 자식을 낳지 못했을 때에 서원으로 낳은 아들이 사무엘입니다. 그래서 어머니의 서원에 의해서 젖될 무렵에 제사장 엘리 앞에 이 아이를 바치게 됩니다. 보통 아이를 젖댈 때가 3살에서 4살입니다. 한창 부모의 사랑을 받을 나이에 성전에서 자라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실로라는 그곳에 있는 성막에서 아이는 거기서 자라게 되고 세월이 이제 흐르게 됩니다. 그러던 어느 날 하나님이 찾아오신 것이죠. 오늘 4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사무엘을 부르시는지라 이렇게 말합니다. 한 번도 하나님이 사무엘을 부른 적이 없고 여기가 처음인 것이죠. 또 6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다시 사무엘을 부르시는지라, 거듭 세 번이나 반복해서 사무엘을 부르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가만히 보면 이 하나님의 성전에 자랐으면서도 하나님의 음성을 구분하지 못했다. 이게 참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여기 보면 아이 사무엘 이렇게 표현되어 있는데 아이라는 표현은 약 10세 이상의 아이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나이가 들 때까지 하나님의 음성을 들은 적도 없고 구분하지 못한다는 게 이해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직접 사무엘아 사무엘아 이렇게 말할 때에 이 음성을 엘리의 음성과 구분하지 못했다는 것도 참 특이한 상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부르는 소리에 얼른 일어나서 또 실로 성막에 나가서 엘리의 침소까지 가서 제사장님 부르셨습니까? 이렇게 할 정도니까 참 이해할 수 없지요. 또 하나 특이한 것은 왜 제사장 엘리에게 하나님이 찾아가지 않고 어린 사무엘에게 하나님이 찾아가셨는가 하는 점이죠. 분명히 지금 모든 것을 다스리는 자는 엘리입니다. 그런데 한참 수련 중에 있는 사무엘을 하나님 부르시는 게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여기서는 사실 분명한 이유가 있지요. 오늘 뒤 후반부에 보면 엘리가 제사장이라는 직분을 갖고는 있지만 제대로 감당하지 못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없는 거죠. 이미 엘리에게 몇 번 하나님이 찾아오셨겠지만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대로 하지 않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하나님이 엘리에게는 침묵하신 것이죠. 특별히 이 어린 사무엘에게 찾아오신 것은 사무엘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지금도 일하심을 말씀하려고 하는 겁니다. 아직도 하나님의 등불이 끄지지 않았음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자, 오늘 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는 것은 비단 사무엘뿐만 아니라 그 시대, 당시 사사시대 전체의 문제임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그 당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구분 못할 뿐만도 아니라 심각한 하나님의 뜻에 반대되는 삶을 사는 사람들이 보편적인 삶이었습니다. 그런 가운데 하나님이 사무엘을 부르신 것은 이제 하나님께서 다시 사무엘과 함께 사무엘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나라를 세워가겠다는 그런 의지를 하나님이 표현한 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사무엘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한 것은 하나님의 음성 듣는 법을 배우지 못했습니다. 훈련받지 못해서 그런 것이죠. 자, 그래서 7절에 보면 분명히 이야기합니다. 사무엘은 아직 여호와를 알지 못하고 여호와의 말씀도 아직 그에게 나타나지 않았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어두운 시대에 있음을 알 수 있고 사무엘은 그냥 자라기만 했지만 영적으로 훈련받지 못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것은 엘리가 그런 훈련을 하지 않았지요. 왜냐하면 1절에 보면 여호와의 말씀이 희귀하여 이상이 보이지 않더라 이렇게 나오고 있기 때문에 그 당시에 영적으로 어두운 실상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 하나님은 엘리를 통하여 이제 사무엘에게 하나님 음성 듣는 법을 배우게 하셨습니다. 9절에 보면 엘리가 이야기합니다. 또 사무엘을 부르는 음성이 들리면 이렇게 대답해라 그러면서 자세하게 이야기합니다. 여호와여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이러면서 하나님의 음성 듣는 법을 알려줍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하나님이 사무엘에게 나타나서 말씀하실 때 뭘 얘기하냐? 엘리 가문에 일어날 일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10절부터 14절까지 나오는 이야기라고 할 수 있겠지요. 자, 오늘 여기에서 이 사무엘에게 나타나 말씀하시는 하나님을 통해서 우리가 잘 배울 것은 하나님은 여전히 지금도 말씀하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음성을 믿는 사람은 누구나 들을 수 있다는 사실이에요. 하나님의 음성 듣는 법을 우리가 배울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반응할 줄 알아야 됩니다. 이것이 기도하는 사람이 가져야 할 자세라고 할 수 있겠지요. 우리는 많이 기도하는 것, 오래 기도하는 것 어렵지만 상당히 귀하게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것과 함께 하나님이 내게 말씀하시는 것을 들을 수 있어야 됩니다. 안타까운 것은 신앙생활 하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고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음성 듣는 것이 무엇인가를 모르기도 하고 이게 왜 중요한지를 몰라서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또 영적으로 또 이렇게 제대로 온전히 건강하지 못해서 그런 경우도 있기도 합니다. 자, 하나님의 음성에 대해서 사람들이 이렇게 듣지 못하는 것은 오해가 있어서 그래요. 하나는 하나님의 음성은 특별한 사람만 듣는 것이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목회자라든지 영적으로 아주 5시간, 6시간 깨어있는 그런 분, 기도원 원장이라든지 그런 분만 하나님의 음성 듣는다는 생각을 갖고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게 오해죠. 또 하나는 자기 생각을 하나님의 음성으로 착각하는 사람들이 종종 있습니다. 분명히 자기 생각인데 하나님이 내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그런 얘기를 듣는데 깜짝깜짝 놀라겠어요. 아무리 봐도 저것은 하나님 음성 같지 않은데 그런 생각이 듭니다. 또 하나는 사탄의 음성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있고요. 또 그리고 이런 복잡하니까 아이고 골치 아프게 그냥 신앙생활을 대충 하지 뭐, 그런 하나님의 음성 듣는 것에서 무용론을 펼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냥 뭐 열심히 성경만 보면 되지 뭘 골치 아프게 그런까지 생각하느냐, 그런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신앙생활에 안정된 신앙생활을 하려면 하나님 음성 듣는 법을 배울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음성이 어떻게 들려집니까? 하나님의 음성은 외적 음성이 아닌 내적 음성으로 들려집니다. 외적 음성이라는 것은 귀로 듣는 것이죠. 내적 음성은 마음으로 듣는 겁니다. 어떤 분이 하나님 음성 듣는 법을 알려주는데 외적 음성, 사무엘아 이렇게 말한 것은 큰 소리로 들리는 것은 전체 중에 5%밖에 안 된답니다. 대다수는 내적 음성은 마음의 음성으로 95%가 마음의 음성으로 들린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이것이 첫 번째고요. 또 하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들려진다는 것이죠. 말씀이 생각나게 하는 겁니다. 기도할 때에 하나님 말씀이 생각나게 하고 떠오르게 해주셔서 이것이 하나님의 음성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성경을 읽을 때에 또 예배를 통해서 설교 말씀을 들을 때에 하나님께서 내게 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내게 깨닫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음성입니다. 그것이 마음속에 새겨질 때에 내적 음성으로 들리는 거죠. 그것을 잘 잡으면 아, 하나님이 내게 이렇게 말씀하시는구나, 그걸 알면은 이제 하나님이 어떻게 나를 이끌어 가시는가를 잘 알 수 있겠지요. 분명한 것은 하나님은 지금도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줄 알아야 되고 그 음성을 듣고 변화된 삶을 살 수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위해서는 가장 중요한 게 영혼의 건강입니다. 내 영혼이 건강해야 됩니다. 말씀을 놓지 않고 말씀 안에 머물르는 영적인 삶이 있어질 때에 영혼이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고 우리가 건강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또 하나는 항상 준비된 자에게 하나님이 말씀하신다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오늘 이 사무엘이 뭐라고 얘기하면 여호와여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여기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이 말은 단순히 귀로 듣겠다는 말이 아니에요. 하나님 말씀하신 것을 듣고 그대로 따르겠다는 것, 순종을 결심하는 것이죠. 이런 자에게 하나님의 음성이 들립니다. 어떤 분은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다가 어느 날 하나님의 음성이 안 들리는 거예요. 말씀하지 않은 거예요. 왜냐하면 아무리 얘기해도 하나님이 말씀하셔도 자기 하고 싶은 대로 하니까 그 다음부터 하나님의 음성이 아예 들리지 않게 되더라. 그런 얘기하는 걸 봤습니다. 그리고 한참 동안 회개하고 또 회개하고 내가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게 살았음을 용서해달라고, 그러고 나서 하나님 음성이 들리지게 해주세요, 그렇게 기도하니까 다시 하나님의 음성이 들렸다. 그런 얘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정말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보다 그 음성을 듣고 따르려고 하는 강력한 의지와 결단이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지금도 나를 통하여 세상을 정화시키기를 원합니다. 가장 내 주변에 있는 가까이서부터 정화시켜 나가십니다. 왜냐하면 말씀을 듣고 반응하는 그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이 일을 하시거든요. 그 사람이 누구입니까? 오늘 말씀을 듣는 우리 자신 아니겠어요? 하나님 나를 통해서 이 주변에 있는 모든 것을 정화시켜 나간다는 것을 잊지 않아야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정말 결단해야 될 것은 강단에서 선포되어지는 말씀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어야 합니다. 성경은 66권인데 여기서 수많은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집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다는 게 무슨 말이냐면 그 말씀을 아멘으로 받아들인다는 것이죠. 말씀이 들릴 때 아멘으로 신앙 고백하는 게 대단히 중요합니다. 고린도후서 1장에 보면 바울이 뭐라고 그러냐면 하나님의 말씀은 언제나 예가 되나니 아멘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지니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바울이 적극적으로 아멘하기를 원했습니다. 우리가 이 아멘도 훈련이 안 돼서 잘 안 하는 경향이 많습니다. 그냥 마음속으로는 고개 끄덕거리면서 아멘 하는데 입으로 표현하지 않습니다. 이것이 좋은 것은 아닌 거죠. 하나님이 내게 말씀하실 때 마음으로 아멘 해야 됩니다. 느헤미야에서도 보면 이 강단에서 하나님 말씀을 선포될 때 그 수백 명, 수천 명의 사람들, 수만 명의 사람들이 광장에서 아멘, 아멘, 성경이 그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그렇게 막 그렇게 울면서 그 광장에서 그렇게 말씀 들을 때 그때는 성경을 그냥 읽어줬어요. 그런데도 그러한 엄청난 일이 있습니다. 여러분, 말씀을 아멘하는 것은 말씀을 먹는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만큼 말씀을 먹는 것이 우리 영혼을 살지게 하고 영혼을 건강하게 하고 영혼이 자라게 하는 강력한 힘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내가 내 영혼을 살리고 내 영혼이 더 건강한 자가 되어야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갈 수 있고 하나님이 나를 위하여 일한다는 것을 잊지 않아야 합니다. 오늘 이 사무엘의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 듣는 법을 잘 배우고 그 주님의 말씀에 따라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